근데 포스트 시즌까지 우승을 한다면 어마어마한 선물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계속 함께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선물이 지금 뭘까? TJ 쿠폰이지 않을까? 가능성 있어. 지금 본서버 공지사항이 하나 있는데 지금 NC 다이노스가 2020년 프로야구 정규 시즌 첫 우승을 했대요. 야, 진짜 그렇게 돈을 써대더 <laughs> 그렇게 우리 피를 빨아가지고 돈을 써대더니 결국에는 우승을 했어. 야, 이거 다 돈으로 바른 거 아니야. 그 이벤트를 한답니다. NC 다이노스 우승. 리니지 고객님 안녕하세요. NC 다이노스가 2011년 2월 8일 창단 후 창단한 지 9년이나 됐어? 이것 때문에 우리가 피를 빨렸는데? 2020년 프로야구 정규 시즌에서 첫 우승을 하였습니다. 첫 우승이래. 9년 만에. 야, 이거 엄청난 경사지. 개인적으로 내가 야구를 안 보지만 이런 소식이 있었네요. 열렬한 응원을 보내주신 고객 여러분들과 멋진 경기를 보여주신 NC 다이노스 선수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첫 정규 시즌 우승을 아덴 용사님들과 함께 나누기 위하여 기쁜 마음으로 용사님들에게 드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겁나 파격적인 선물. <laughs> 그렇지, 9년 동안 린저씨의 피와 땀이 들어가가지고 우승한 거 아니야 이거. 일단 보상이 어마어마해요. 예, 우승자의 반지, 전설 변신, 사전 변신할 수 있는 거 주네요. 그리고 다이노스의 황금알, 이거는 시공의 열쇠 11개를 획득할 수 있고. 겁나 파격적인 거야 이거 지금. 지금까지 NC에서 공짜로 준 것 중에 이게 가장 파격적인 것 같은데? 11월 4일이면 언제까지야? 거의 일주일간 주네. 전설 변신은 철의 아툰, 달의 질리언, 나이트 슬래셔, 다크스타 조우. 근데 어차피 우리 다 창기사라서 철의 아툰하고 달의 그 나이트 슬래셔밖에 변신할 게 없죠. 철의 아툰은 검사가 하면 되는 거고, 창기사가 철의 아툰 하기엔 좀 그렇잖아. 나이트 슬래셔 해야지. 아이템 지급 방법은 10월 28일 수요일 정기점검 후 순차적으로 쿠폰을 지급한대요. 왜 이걸 순차적으로 줘? 순차적으로 주면 안 되지. 일괄적으로 줘야지. 일단 수요일날 준대요. 수요일날. 그리고 보상 대상자는 10월 21일 정기점검 후 10월 28일 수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1회 이상 게임에 접속한 계정.
그럼 오늘부터 접속해도 해당되는 거 아니야. 아무튼 다음 주 수요일날 준대요. 다음 주 수요일이지. 여기서 그치지 않고 포스트 시즌까지 우승을 한다면 그에 어울리는 어마어마한 선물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계속 함께 응원 부탁드립니다. NC 다이노스 선수들이 힘낼 수 있도록 아덴 용사님들 함께 응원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렇게 하니까 린저씨들이 어떻게 응원 안 하냐고. 아니 지금 여기에서 정규 시즌에서 첫 우승을 해가지고 지금 이걸 주는데 포스트 시즌까지 우승한다면은 뭐 주려나? 대박인데? 기쁘긴 기쁜가 봐. 아무튼 다음 주에 전설 변신, 사중 변신이 있네요. 좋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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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변신 반지 그냥 내일 줬으면 좋겠는데 수요일날까지 기다리게 만드냐. 일주일밖에 못 쓰잖아. 그러면 TJ요? 올해는 TJ 안 할 것 같아요. 할 만한 명분이 없어. 어? 아, 이번에 다이노스 우승하면 할지도 모르겠다. 파격적인 혜택을 준다고 그랬잖아. 그럴 수도 있겠다. 지금 이게 지금 NC가 엄청 기쁜 것 같거든. 지금 이 다이노스가 지금 첫 우승을 했잖아요. 정규 시즌 첫 우승. 근데 이 우승자 반지를 줬는데 이게 원래 캐시템이야. 한 달짜리 캐시템. 근데 무려 일주일이나 준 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시공의 열쇠도 11개면 이거 겁나 많이 준 거거든요. 왜 11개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11개의 의미가 있을 거야. 10개도 아니고 <laughs> 11개 줬잖아. 근데 포스트 시즌까지 우승을 한다면 어마어마한 선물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계속 함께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선물이 지금 뭘까? TJ 쿠폰이지 않을까? 가능성 있어. 물론 그거 바라고 러쉬 하라는 건 아니에요. 장현정님 오늘 아침 OG2 러쉬로 날린다고요? 그래서 TJ 쿠폰 얘기했구만. <laughs> 오늘 날려먹어가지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야구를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결론은 다이노스가 이겨야지 좋은 거 아니야 우리한테는. 그래야지 TJ 쿠폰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다이노스가 이기면은 TJ 쿠폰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않나요? 나오는 게 좋잖아. 그러면 장현정 님도 한 번 더 질러 먹을 수 있잖아. OG2. OG도 <laughs> 한 번 더 질러 먹으면 좋잖아. 이래서 러시 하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언제 끝나요? 포스트 시즌이 언제 끝나? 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 이거 기간이 중요한 거거든? 한 달 정도 텀을 둬야 돼. 러쉬 할 때. 러쉬 하려면 어차피 러쉬 하려면 지금을 노려라. 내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니 일부러 지르지는 말고 뭔가를 TJ 쿠폰을 노린다면 그것 때문에 응원하는 팀을 배신까지는 하지 마요. 뭐 배신까지 해. 그건 좀 그렇지. 다른 팀 응원하는 사람 다른 팀 응원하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한 달 걸린다고? 그럼 딱 맞네. 내가 변피에 대한 대처 방법 내가 몇 가지 알려줄게. 이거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변반이 아데스원 비싸잖아요. 변반이 비싸가지고 착용하지 못하는데 그나마 변피에 좀 덜 피해보는 방법, 요거 한번 내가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PSS 세팅을 한 다음에 PSS 세팅 딱 키면은 창고 찾고, 그다음에 상점 가서 뭐 물약 찾고 뭐 사고 뭐 사잖아요. 그거 딱 사고 나면 아데나가 남을 거야. 그러면 그 아데나를 그냥 창고에 넣어놔요. 예를 들면은 쌍화탑을 가면 뭐 쌍화탑으로 한 25,000원 아데나 필요하잖아요. 그럼 한 3만원만 넣어놔. <laughs> 3만원만 넣어놓고 쌍화탑을 딱 돌리는 거야. 그러면은 쌍화탑 입장하면 5,000원 남잖아. 그 상태에서 변피를 딱 당하잖아요. 다시 귀환하면 PSS가 멈춰. 돈이 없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세팅 쫙 한 다음에 아데나를 다 맡겨버려. 그냥 창고에다가. 그리고 다시 또 세팅을 해. 그냥 맡긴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변피 당해도 아데나의 손해가 없다. 최소한의 피해를 하는 거지. 어차피 변피는 막을 수가 없으니까. 두 번째, PSS 세팅 시에 그 무게를 한 80% 정도로 해놔. 이게 막 49% 하신 분들이 있어. 그런 분들은 절대 안 됩니다. 무조건 80%로 해놔요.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치냐면, 예를 들어서 개미가 변신이 됐어. 장비 벗겨지는 변신이 됐어. 그러면은 80% 정도 세팅을 해놔가지고 출발을 안 해. 출발을 안 하고 그냥 마을에서 멈춥니다. 근데 만약에 49%로 해가지고 P탐하고 M탐하고 뭐 그런 걸 노리면서 49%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개미로 변신돼도 계속 왔다 갔다 해요. 49% 해놓지 마. 무조건 80%로 좀 세팅을 해놔요. 그러면은 만약에 개미가 변신되면은 마을 귀환해가지고 그냥 마을에서 멈춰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나마 조금 변피에 좀 덜 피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안 되는 것들, 해도 안 되는 것들 보면은 또 뭐가 있냐면, 첫 번째, 마방 올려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겁나게 올려가지고 한 200방 넘게 마방 올려도 어차피 변피 당해요. 어차피 변피 될 때까지 변피하니까. 그러니까 이건 쓰잘데없는 짓 하지 마. 어차피 변피하는 사람들은 한 캐릭 딱 집으면 그 캐릭이 변신 될 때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마방 올려도 안 돼요. 됐죠? 이 정도면은 그나마 변피 피해를 좀 최소화할 수 있어. 예. 하딘! <laughs> 좋아, 좋아, 하딘 무신이다. 하딘 무신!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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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스턴도 걸어주고.
이것도 걸어주고, 폭탄도 걸어주고, 뭐 하나 먹었으면 좋겠다. 폭탄도 걸어주고, 이것도 걸어주고. 뭐야! 뭐야, 그지? 아무것도 안 줬어. CC145님 꿀잠 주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저는 M탐 하고 와서 바로 방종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꿀잠 주무시기 바랍니다. 예, 서로서로 채팅으로 여러분들 많이 친해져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번개 만나면 안 어색합니다. 모두 모두 꿀잠 주무세요. 방종하겠습니다. 얍!